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이재미 배정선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한국어 발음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여러분이 한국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를 들을 때 잘 들리나요? 아마 잘 안 들린다고 이야기하는 친구가 많아요. 선생님, 저는 듣기 어려워요. 듣기 안 돼요. 듣기 안 좋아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여러분이 잘 안 들리게, 여러분의 듣기를 어렵게 만드는 이유 중에 제일 큰 것이 아마 연음이 아닐까 선생님은 생각을 합니다. 아는 단어도 들리지 않아요. 보면 아는데 한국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들으면 듣기가 안 돼요. 듣기가 어려워요. 그 이유가 바로 연음 때문인데요. 연음은 소리가 이어진다는 뜻입니다. 받침이었던 것이 다음 자리로 가서 소리가 나는 경우가 진짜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 그 연음, 여러분의 듣기를 어렵게 만드는 나쁜 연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음이라는 것은요, 받침이 있고 그 받침 다음에 모음이 나올 때, 여러분 모음이 뭔지 알아요? 모음은 바로 이런 아이들이 모음이죠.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의, 의, 이, 예, 예 이런 단어들, 이런 모음들이 나오면은 바로 다음에 이런 모음들로 시작하는 말이 나오면 이 받침이 요 자리에 가서 발음이 되는 거죠. 무슨 말이에요, 선생님? 네, 여러분 모음이라는 말은 기억을 좀 해두십시오. 아, 야, 어, 여 이런 소리들을 모음이라고 합니다. 영어로 하면 vowel이죠, vowel. 어, 일본어는 모이, 모이, vowel. 네, 모음이라고 하는 이거를 한번 기억을 해 두십시오. 자, 한번 볼게요. 먹, 먹다에 먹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요가 있어요. 어요. 먹, 어요가 있어요. 그런데 먹어요 하면 나는 알아요. 선생님, 저는 밥을 먹어요 하면 아는데 소리가 어떻게 나요? 이게 얘는 원래 소리가 없는 거잖아요. 모양만 있잖아요. 그래서 이 받침이 어디로 갑니까? 잉, 이렇게 가서 소리는 먹어요 이렇게 들려요. 그러니까 김밥을 먹어요, 라면을 먹어요. 한국 사람들은 또 조금 더 빠르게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보다. 어제 뭐 먹었어요? 밥 먹었어요? 김밥 먹어요?
매운 음식 먹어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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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가 뭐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먹다로 기억을 해서 먹으로만 기억을 하고 있는데 다음 소리하고 연결이 돼서 말하니까 잘 들리지 않는 거죠. 그리고 받침이 하나만 있는 거는 그래도 조금은 쉬워요. 그죠? 한번 연습을 해볼까요? 어디에서 연음이 납니까? 여기죠. 요 받침하고 여기. 요렇게 모음이 아니라 자음일 때는 한국 그대로 소리 나요. 그런데 받침이 있고 뒤에 모음일 때는 어떻게 읽어요? 한국어 이렇게 읽죠. 한국어, 한국어. 정확하게 이렇게 읽어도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것도 웃 하고 어, 이게 소리가 없는 아이니까 어떻게 돼요? 그렇죠? 웃어요 이렇게 됩니다. 웃어요. 이거는 어떻게 될까요? 예, 요렇게 연결이 되니까 걸어서. 요거는요. 다 같이 소리내서 읽고 있죠, 여러분? 입이. 그렇죠. 요거는 늦으면 있어요. 요렇게 됩니다. 이렇게 받침이 하나만 있으면 그래도 아, 조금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한국어는 받침이 두 개가 있는 받침이 있잖아요. 그런 게 정말 어렵죠. 자, 여기에서 일 다음에 받침이 르, 그, 리을과 기역 받침이 두 개예요. 뒤에 모음으로 시작을 하네요. 어떻게 되는 거죠? 네. 원래 소리가 없는 아이는 없어지고 두 개 중에 뭐 하나만 뒤로 갑니다. 그럼 어떻게 소리가 나요? 그렇죠. 읽어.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겹받침의 경우, 받침이 두 개 있는 글자인 경우에는 여러분이 더 안 들려요. 읽다, 읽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읽었어요? 읽어 뭐지? 읽어 뭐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자, 이런 단어들도 한번 볼게요. 음, 없다. 어떻게 읽어요? 요거 뒤에 것만 다음으로 갑니다. 그래서 없어요. 요거는 늙어서. 같이 읽을게요. 시작. 몫을. 그런데 이게 경음화라는 규칙에서 사실은 없어요. 써 소리 나는 게 맞아요. 여기도 몫을 해서 쓸 소리 나는 게 맞아요. 근데 여러분 지금은 선생님이 이거 연음만 이야기해 주고 싶어서 요렇게 발음을 썼습니다. 그 다음 요거는요. 굶어요. 값이, 삶은. 의미는 몰라도 소리는 읽을 수 있어야 해요. 그리고 이렇게 만약에 들었다면, 여러분이 삶은으로 들었다면 삶은 이거나 삶은 이거나 이렇게 쓸 수도 있겠구나라는 거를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어야 해요.
단어의 의미는 뭐 늙다, 나이가 많다라는 거. 몫을 하면은 한 사람 한 사람의 어, 자기가 가지고 가야 하는 그런 자기 앞에 있는 내 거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굶, 굶어요. 밥을 안 먹어요. 네, 다이어트 할 때 밥을 많이 굶죠. 값이, 가격. 네, 값이 비싸요. 값이 싸요. 이렇게 말해야 돼요. 삶은 하면은 뭐 계란을 삶아요. 삶은 계란 또는 뭐 삶은 돼지고기, 삶은 고구마 뭐 이렇게 삶은 옥수수 이런 거 물, 물 안에 넣고 오래 끓이는 거 요게 다 삶다죠. 삶다. 요렇게 겹받침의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단어 안에서는 그래도 쉬워요. 그죠? 그런데 이럴 때, 이럴 때가 정말 어렵죠. 왜? 저는, 여러분은 어떻게 말해요? 저는 아직 한국어를 잘 못해요. 이렇게 읽는데 한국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단어, 한 단어 안에서가 아니라 요렇게 연결될 때도 연음을 적용을 시키죠. 그래서 저는 아직, 저는 아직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아직 한국어를 잘 못해요. 그럼 여러분들은 저느나, 느나, 느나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듣기가 어렵죠. 자, 한번 여러분이 연음을 어, 잘 발음할 수 있으면 한국 사람들이 하는 연음이 잘 들립니다. 그러니까 한번 읽어보세요. 저는 아직 한국어를 잘 못해요. 시작. 저는 아직 한국어를 잘 못해요. 잘했어요. 다음 문장 볼까요? 여기에서는 연음이 어디에 있을까요? 음? 선생님 없는 것 같아요. 어, 여기 있네요. 여기 왔어요. 이거는 아까 우리 한 건데 여기에요. 여기. 저는 하고 이 년 할 때 이, 이. 여기가 모음으로 시작하죠. 그래서 저는 이 년 전에 한국에 왔어요. 저는 이 년 전에 이렇게 됩니다. 발음이. 저는, 저는 이 년 전에가 아니고 저는 이 년 전에 한국에 왔어요 라고 말을 하는 거죠. 저는 이 년 전에. 이런 데서도 연음이 적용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한국어 듣기가 어려운 거예요. 자, 큰 소리로 따라 읽어보세요. 여러분이 발음할 수 있으면 여러분도 들립니다. 저는 이 년 전에 한국에 왔어요. 시작. 저는 이 년 전에 한국에 왔어요. 좋아요. 잘했어요. 그 다음에 마리아는 회사원이에요. 어떻게? 여기죠, 여기. 여기. 회사원이에요 하면 안 돼요, 여러분. 회사원이에요가 아니고 회사원이에요.
언니는 뭐 해요? 아, 우리 언니는 회사원이에요. 원이, 원이? 여러분 아마 이렇게 들릴 거예요. 원이 뭐지? 이렇게 하는데 회사원이에요 라고 말하는 사람 잘 없어요. 그러니까 회사원이에요, 회사원이에요. 이렇게 이다, 이에요, 입니다는 다 앞에 있는 명사하고 붙여서 읽어야 돼요. 마리아는 회사원이에요. 시작. 마리아는 회사원이에요. 한 번 더 시작. 마리아는 회사원이에요. 마리아는 회사원이에요. 잘했어요. 자, 그 다음 여러분 쇼핑할 때 얼마예요? 물어보고 얼마예요? 얘기했는데 잘 안 들릴 때가 있어요. 이거는 원입니다. 원입니다. 여기에도 연음이죠. 원입니다. 원이에요 해도 똑같아요. 그런데 여기에서도 연음이 되죠. 그래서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입니다. 마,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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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이 소리가 나는 거예요. 삼만 원. 근데 또 노를 정확하게 발음을 안 할 때가 많죠. 빨리 말할 때는. 그래서 삼만 원, 삼만 원, 삼만 원, 삼만 원, 만 원, 너, 너, 만 원, 만 원. 여기에다가 또 여기가 또 연음이 되니까 삼만 원이에요가 되죠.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안 들리는 거예요. 연음은 엄청나게 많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연음을 만약에 다 들을 수 있으면 한국어 듣기를 잘하는 거예요. 고급 학생들도 연음이 어려워서 안 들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는 매일매일 연습하고 여러분이 발음을 해봐야 됩니다. 자, 따라하세요. 큰 소리로 따라하세요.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입니다. 한 번 더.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입니다. 이에요 해도 똑같아요. 삼만 원이에요 해도 똑같아요. 그 다음 어제 무엇을 먹었어요? 여기죠. 무엇을? 어제 무엇을 먹었어요? 보통 뭐 말할 때는 어제 뭐 먹었어요? 이렇게 정말 더 많이 말합니다. 어제 뭐 먹었어요? 어제 뭐 했어요? 정말 많이 물어보죠. 자, 어제 무엇을 먹었어요? 무엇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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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 하면 아는데 무엇을 하면 모르는 친구들이 있어요. 어제 무엇을 먹었어요? 시작. 어제 무엇을 먹었어요? 여기도 연음, 여기도 연음, 여기도 연음이에요. 무엇을 먹었어요? 무엇을 먹었어요? 자, 한 번 더 시작. 어제 무엇을 먹었어요? 어제 무엇을 먹었어요? 한 번 더 시작. 어제 무엇을 먹었어요? 어제 무엇을 먹었어요? 잘했어요. 여러분, 큰 소리로 따라해야 여러분이 한국어 듣기가 좋아지는 거예요. 자, 한국어 실력이 쑥쑥 좋아지게 큰 소리로 따라합시다.
집에서죠. 집에서. 집에서 텔레비전을 봤어요. 보세요. 이렇게 짧은 문장에 연음이 이렇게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연음을 정말 신경 써서 들어야겠죠. 그리고 한국어 읽기를 할 때도 한국어 말하기를 할 때도 여러분이 이 연음은 꼭 신경을 써야 합니다. 집에서 텔레비전을 봤어요. 시작! 집에서 텔레비전을 봤어요. 집에서 텔레비전을 봤어요. 집에서 하지 마세요, 여러분. 집에서 텔레비전을 봤어요. 시작! 집에서 텔레비전을 봤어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시작! 집에서 텔레비전을 봤어요. 집에서 텔레비전을 봤어요. 좋습니다. 조금 빨리 말하는 연습도 한국어 듣기를 어, 듣기 실력을 좋게 만드는데 진짜 좋은 방법이에요. 여러분 조금 빨리 말하면서 연음에 신경 쓴다면 여러분 발음도 정말 좋아질 거고요. 한국어 듣기 실력도 진짜 좋아질 거예요. 여러분 오늘 간단한 이야기지만 한국 사람들이 만약에 어, 오 분을 말했다, 일 분을 말했다, 그 안에 연음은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선생님하고 오늘 같이 연습했던 연음, 여러분 혼자서도 매일매일 한번 신경 써서 말하고 신경 써서 들어보세요. 연음을 알면 한국어 듣기 실력이 쑥 올라갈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발음 규칙으로 선생님하고 만나요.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